삼 분 만에 배워가는 세 가지 자동차 꿀팁 지금 시작합니다.
이 튜닝 승인 신청이라는 칸이 있습니다. 이 튜닝 승인 신청하기가 있습니다. 여기까지도 클릭을 해주세요. 네, 본인 인증하는 거는 제가 지금 생략을 했고요. 이 화면상에는 안 나오실 텐데 여러분들은 본인 인증 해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저희 같은 경우는 이 시트를 변경하는 것이기 때문에 구조 및 장치 변경입니다. 그래서 다음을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선택하셔야 되는 게 승차 장치예요. 이 승차 장치 같은 경우는 이 승합차에서 승용차로 되는 경우는 차종 변경을 눌러주셔야 됩니다. 십일 인승에서 십일 인승 미만으로 되는 경우고, 저 같은 경우는 구 인승에서 사 인승으로 변경을 했기 때문에 승차 정원 변경을 선택을 했습니다. 그래서 승차 정원 변경을 누르신 다음에 이 신청 후 승인된 차량은 반드시 정비업체 또는 튜닝 작업이 허가된 이미 튜닝 작업, 작업 완료 등록을 받아야 된다는 게 바로 이 검사 전의 전제 조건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 하중 계산 같은 경우도요, 여기 이제 별표되어 있는 것도 있는데, 도면 같은 경우는 그림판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그 시트 지우는 것만 띄우셔도 괜찮아요. 그래서 전 사진, 후 사진. 하중 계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원래 이 차 스펙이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차 축이 두 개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변경이 된 건데, 이 하중 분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다 필요 없고 뭐만 신경 써주시면 되냐면요, 의자 있잖아요. 저희는 승용차 기타형이 이제 그대로인 건데 승차 정원이 지금은 네 명이잖아요. 그런데 원래 같은 경우는 구 인에서 사 인으로 바뀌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이 타이어도 이제 기존 제원이랑 저희는 똑같이 이제 해주시면 됩니다. 그래서 탈거하는 게 여러분들이 이제 후방에서부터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후방 삼 열, 그 다음에 후방 사 열 선택해 주시면 되고, 시트 같은 경우는 이제 인당 여러분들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를 화면으로 띄워 드릴 겁니다. 그리고 이 후축으로부터 거리도 이것도 이제 차마다 스펙이 다른데, 이거는 다른 업체에서 작업한 걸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따라서 쓰셔도 상관없고 여러분들이 실측을 하셔도 괜찮습니다. 저는 코란도 투리스모 기준으로 제가 어떻게 화면을 띄우게 됐는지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 거예요. 그래서 하중 계산은 이 스펙대로만 입력을 하시면 저절로 알아서 해줍니다. 그래서 하중 계산을 했을 때는 여러분들은 원래 저 같은 경우 구 인승이었지만 이미 사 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된 상태고, 구 인승에서 사 인승으로 바뀐다. 이 변경 후 스펙에 초점을 두시면 됩니다. 건드실 거는 이 탈거 중량 및 거리만 신경 써주시면 괜찮고, 그 다음에 이제 적차 시 승차 정원 및 거리, 이게 좀 중요한데, 원래 같은 경우 전방 일 열, 그 다음에 전방 이 열, 이거는 원래대로 써주시면 돼요. 그런데 이게 그 원래 시트를 좀 가볍게 적으니까 차 전체 중량이 많이 줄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 탈거하는 거는 좀 가볍게 쓰고, 이 승차 이 원래 시트 중량 같은 경우는 조금 무겁게 써서 해결을 해서 하중 계산을 완료했습니다. 그래서 저처럼 삼 열, 사 열 날리실 분들은 적차 시 이제 전방 일 열, 이 열 남겨주시고 탈거하는 거는 삼 열, 사 열. 근데 만약에 사 열만 탈거하실 거다 그러면 이제 그 후방 사 열만 탈거를 하시고 적차할 때는 전방 삼 열 이렇게 냅두시는 시트를 원래대로 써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서 뭐 하중 계산을 이제 여러분들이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, 뭐 결과적으로는 다 똑같아요. 나머지는 변한 게 없고 이 중량만 바뀌고 하중만 바뀌는 상태에서 도면만 추가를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다음을 누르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결제를 하시면 이 튜닝 승인이 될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. 이 튜닝 승인이 되면 이 승인이 완료됐다는 문자가 나오는데 제가 화면에 띄워드릴 거예요. 저처럼 화면에 있는 것을 확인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 서류들을 뽑아서 등록면허세도 내시고 튜닝 신청 등록 전산 등록도 하신 다음에 검사소 예약은 어디서 하시냐면 이 자동차 검사 예약 칸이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타 검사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튜닝 검사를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서 본인 인증하신 다음에 예약하시고 결제 삼만 천 원까지 해주시면 됩니다. 이제 의자 탈거하는 공임은 제외예요. 이렇게 해서 우선 절차상 요약을 한번 해드렸는데, 옛날에는 이 하중 분포 계산 근거를 첨부를 했어야 됐는데 이 전산이 상당히 좋아졌더라고요. 그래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튜닝 승인 신청 한번 해보셔서 여러분들 꼭 도전해서 문제없게 잘 편안한 카라이프 즐기시기를 바라는 마음에 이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